최근 보도에 따르면 서울 사당동의 구월 신축 분양을 앞두고 주목하는 단지인데요. 바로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입니다. 이번 단지는 단순히 새 아파트라는 의미를 넘어서 상한제 분양과 더블역세권, 초품아와 학세권, 그리고 생활 인프라와 개발호재까지 모두가 주목할 만한 조건을 갖춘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은 총 구백삼십일 가구 규모로 들어서는데요. 이 중 백칠십 가구가 일반 분양, 여기에 특별공급 물량도 배정됩니다. 즉, 상한제 분양과 일반 분양에 이어서 특별공급이 모두 포함된 구조인데요. 청약을 준비하는 무주택 실수요자라면 꼭 눈여겨봐야 할 기회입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오 층, 열한 개 동으로 구성되는데요. 전용 사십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이 준비됩니다. 특히 설계에서 차별화가 돋보이는데요. 소형 평형에는 현대건설 최초 무빙 아일랜드가 옵션으로 적용되는데요. 작은 평형에서도 식탁 작업대 수납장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중대형 평형은 디귿자형 주방, 드레스룸, 파우더룸 설계인데요. 수납과 동선을 강화하여 전용 팔십사 라인은 남향 판상형 위주로 배치하여 보다 더 쾌적하게 비치는 채광과 조망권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데요. 어린이집부터 작은 도서관과 반려동물 전용 공간과 게스트하우스가 마련됐습니다. 입지는 더블 역세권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도보 오 분대에 이용할 수 있죠. 사당역, 동작역도 가까운데요. 강남 여의도까지 출퇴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교육 환경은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밀집해 있는데요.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하죠. 여기에 국립중앙도서관과 방배 학원가까지 가까운데요. 초품아와 학세권을 동시에 만족하는 입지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쇼핑, 의료, 문화시설이 밀집하는데요. 인근에는 공원들과 녹지 공간이 있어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내방역 일대 복합개발부터 사당역 복합 환승센터까지 주변 개발 호재도 매우 강력하는데요. 사당과 서초 생활권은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자세한 글은 큐알 스캔하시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구독하시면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